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인천 중구 중산동 스카이 시티 자이 아파트 삼십오 평형 경매물건으로 인천지방법원 사건번호 이공이일 타경 오일삼일이사 번입니다. 감정가는 육억 천이백만 원이며 케이비부동산 평균가는 육억 오천오백만 원, 전용면적 이십팔 평에 분양면적은 삼십오 평으로 일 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칠십 퍼센트 가격인 이 차 최저가는 사억 이천팔백사십만 원입니다. 보증금은 사천이백팔십사만 원이며 입찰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팔일에 진행 예정입니다. 인천 중구 중산동 스카이 시티 자이 아파트 경매물건은 공항철도 영종역 및 인천국제공항 고속도로 금산아이씨 생활권으로 영종 하늘도시 인천 중산초등학교 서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영종도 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인천 중구 중산동 스카이 시티 자이는 백칠 동 십삼 층 매물로 전용면적 이십팔 평에 분양면적은 삼십오 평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유월 기준으로 육억 천이백만 원이며 일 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칠십 퍼센트 가격인 사억 이천팔백사십만 원을 최저가로 오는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팔일에 이 차 입찰이 진행 예정입니다. 보증금은 최저가의 십 퍼센트인 사천이백팔십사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스카이 시티 자이 삼십오 평형 케이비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 평균가는 육억 오천오백만 원, 하위 평균가는 육억 천오백만 원, 상위 평균가는 육억 팔천오백만 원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전세가는 삼억 칠천만 원부터 삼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체크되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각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이천십팔 년 칠월에 준공된 아파트로 총 십 개 동에 천삼십사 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별 주차 대수는 일 점 사 대이며 경매물건은 최고층 삼십일 층 중 십삼 층으로 방 네 개, 욕실 두 개의 계단식 아파트입니다. 등기부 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이천십팔 년 시월 십구일에 설정된 광주은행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일억 육천백이십만 원입니다. 개인 채권자가 강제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육억 백팔만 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물건 명세서상 대항력 없는 점유자 한 명이 체크되고 있으며 보증금은 삼억 오천만 원의 권리신고를 완료하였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영종도 중산동 아파트를 매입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잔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스카이시티 자이 삼십오 평형 최근 거래 내역을 살펴보면 지난 십일월에 이십일 층이 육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매매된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중, 중산동 스카이시티 자이 삼십오 평형 매물호가가 최고 구억 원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영종도 부동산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인천 중구 아파트 직전 육 개월 매각가는 백십삼 퍼센트, 매각률은 구십 퍼센트, 경쟁률은 삼 점 칠 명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인천 중구 주거용 부동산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문의하시면 최선을 다해 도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인천 중구 중산동 스카이시티 자이아파트 삼십오 평형 경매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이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